가지 마요. 이기적일래요.
가자. 자.
마지막 인사는 아직 못했는데요. 할 말이 아직 많아서 여기에 말할래요.
잘 자.
아직 가지 마요. 이기적일래요. 빛나던 유리 조각들 내가 담을게요. 한아름하게 담을 수도 없을 만큼 바다 같은 너의 의미
꾹꾹이 하지 마. 안 해도 안 해도 돼. 안 해도 돼. 안 해도 돼. 그런 거 안 해도 돼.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 그런 거 하지 마.
담지 못하는 담았던 추억들은 바닷속에 깊이 잠겨.
애기 안 보내도 되고 꾹꾹이 안 해도 돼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착한 애.
야야 조금 늦게 너를 보낼래.
응? 아빠가 베개를 하나 만들어야겠다.
안녕 안녕 너를 보낼게.
지니야, 괜찮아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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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아빠가 뭘 하나 만들어주고 갈게. 가자, 가자, 가자. 어휴. 그래도 한번 해봐야죠.
그쵸.
근데 얘가, 얘가, 얘가 컨디션만 좀 올라주면 그래도 도와줘야 되는데.
시도라도, 시도라도 해볼 텐데, 지금, 네, 그게, 그것도 안 되고 있는 상태고, 날아가서 지금 어긋나 있는 상태고요.
도와줘야 되는데. 예. 예.
보이시죠?
겹친 거 보이, 보입니다.
네. 그리고 밑턱뼈도 마찬가지로 완전히 갈라졌어요.
아, 예. 아, 못 살겠네, 진짜.
이게 다 어긋나 있죠, 이렇게.
예.
그리고 문제는 만약에 요것들만 어긋났으면은 어떻게든지 뭐 와이어로 감든 해가지고 교정을 좀 해볼 텐데,
예. 예. 예.
요 뼈 반대쪽 완전 날아가 있어요. 음.
어, 안구가?
어, 여기 비강 쪽 바로 옆에 있는 뼈거든요. 안구 쪽이랑 비강을 연결해주는 뼈인데 여기도 완전히 날아가 있는 상태고, 그래서 지금은 뭔가를 뭐 먹는 것도 불가능해서 일단 식도관을 박아둔 상태이기는 한데
예. 예. 지금 네네네.
어떻게든 이 아이가 살려면은 먹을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힘들 것 같아요.
예. 예. 아, 예.
네.
아, 음,
시도를 해볼 수는 있는데 일단 시도를 하기 위해서 컨디션 만드는 자- 과정도 지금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.
거의 불가능에 가깝다.